오용호 목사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야.
네, 피차 전하고 들을 때 잘 박힌 못처럼 지혜자의 회중에 찌르는 채찍처럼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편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칭할 때도 있죠. 오늘은 거짓된 믿음을 버립시다 를 말씀을 듣기 전에 짧은 시간이지만 저희가 오늘 만난 것은 주님의 자녀로, 목회자로, 사역자로 우리가 불림을 받았지만 또 주님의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뉴턴은 사과를 만났을 때 만유인력을 개발했습니다. 십육 세기 말 천오백구십 년대 임진왜란 때 이순신과 유성룡이 만났을 때 국가를 구했습니다. 깨와 소금이 만날 때 깨소금을 이룹니다. 깨와 설탕이 만날 때 깨설탕이 아니라 깨달음. 설탕이 달자, 달잖아요. 깨와 설탕이 배고파서 졸을, 졸 수 있는 분이 있어서 깨와 설탕이 만나면 깨달음이 있다. 유럽을 제패한 다 점령한 나폴레옹은 내 인생에 육 일만이 행복했다고 말합니다. 헬렌 켈러는 그나 몸이 불편하고 힘들었지만 내 인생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전부 행복한 날이었다고 그의 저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날 나이아가라 폭포를 지나던 한 여행객이 그 폭포 밑에 물을 떠먹었습니다. 후, 마셨는데 옆을 가다 보니까 poison이라는 편말이 있어요. P O I S O N. 그게 독약이라는 뜻이에요. 갑자기 배가 아파 죽어가지고 옆에 이제 친구들이 병원을 싣고 갔습니다. 어이구, 죽, 어이구, 죽는다 했더니 의사 선생님, 이거는 독일어로 낚시 금지라는 뜻입니다. poison은 독일어로 낚시 금지. 폭포수 밑에서 낚시하지 말라. 백 명이 좀 안 되는데 불과 일곱 명만 웃고 계시네요. 오늘 본문은 율법사가 예수님 앞에 내 이웃이 누굽니까? 여쭤보는 거예요. 예수님, 이웃이 뭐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여쭤보는데 옆 앞뒤 인사합니다. 내 이웃이 누굽니까? 한번 인사 나눕니다. 시작! 느껴봐? 느껴본 사람이 이웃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이웃은 눈빛만 봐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족들은 더하죠. 가족들은. 오늘 본문에서 한 사람이라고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갈 때 강도를 만나게 됩니다. 이 당시 여리고는 번화가도 되고 여러 개 산 구릉도 넘어야 되고 무역도시도 될 수 있고 번화가도 되는데 무언가 주여 볼 일이 있어 가던 중에 강도를 만나는데 제사장도 강도 만나는데 지나가고 레위인도 이 사람 고개 한번 더 이러다가 가고,
도리도리.
선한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다 아이고 오 안 되겠다 해가지고 주막으로, 오늘날로 치면 뭐 여인숙도 안 될까 하는 그곳으로 데려가서 상처도 싸매주고 포도주도 기름도 붓고 해서 이렇게 고쳐주고, 내가 주인어른 내가 급한 여행이 있는데 갔다 돌아올 때 여기 남은 금액 다 이분 거 지불해 줄게 했는데 믿어줬나 봐요. 그분이 거기를 알았던 분이지. 이 내용인데 이게 바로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내용인데, 마지막에 선한 우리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러니까 우리 이웃이 진정 누구입니까? 예수님께 율법사가 여쭤볼 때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베푼 자라고요. 왜 이 당시 선한 사마리아인 누구냐? 이 당시 취급을 받지 못했죠. 선한 사마리아인이 이 당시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오늘도 우리가 세상 속에도 소외된 자, 버림받은 자, 포로된 자, 억눌린 자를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오셨다고 이사야의 예언이 누가복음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짓된 믿음을 버리기 위해서는 첫 번째 세 가지로 압축하여 빠른 스피드로 약 삼백여 초밖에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첫 번째 이기적인 믿음입니다. 이기적, 나의 이기적인 믿음을 버리자. 나는 이기주의가 아니고 이타적이다 생각하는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나는 자세히 보면 이기적입니다. 진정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 율법을 온전히 지켜야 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나의 바쁜 일, 나의 이익되는 일에 달려갈 때가 너무나도 많았다는 것입니다. 이 기복적인 잘못된 신앙을 우리는 이제 버립시다. 버립시다. 쓰레기통에 버립시다. 쓰레기통을 거꾸로 하면 통키레스예요. 통키레스. 불란서 말로 쓰레기통을 통키레스라고 하는데, 그럼 쓰레기통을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되냐? 쓰레기통 거꾸로 하면 다 쓰레기가, 쓰레기가 나오죠. 뭐 어떻게 됩니까? 쓰레기통을 거꾸로 하면. 첫 번째는 이기적인 믿음을 버리자. 무엇이든지 자신의 문제, 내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내 교회의 문제, 내 앞에 둘러싸인 문제처럼 그것이 여리고성처럼 크게 보이는 것처럼 헤맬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 육 장 육 절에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피하면 안 됩니다. 피하면 여리고성은 더 큰 것으로 다가와요. 구멍 뚫고 여리고성을 지나가지 안 돼요. 담대하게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기적인 믿음을 버립시다. 두 번째는 실천하는 믿음을 갖길 바랍니다. 실천하지 않는 믿음을 버리자는 얘기죠. 실천하지 않는 믿음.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실제 자기 앞에 일이 닥쳤을 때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실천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강조하며 가르치지 늘 가르쳤던 이들이 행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부모 공경, 나라사랑, 나라사랑, 국가사랑, 국가사랑, 민족사랑 비슷하죠? 이웃사랑한다 그러면서 내 자신도 올바로 서지 못할 때가 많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 부족한 자 많은 연고 끝에 올해 만 육십사 세가 되는데 고만고만 연고 끝에 저보다 어려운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깨달음이 생겼습니다. 깨와 설탕이 만났다는 얘기죠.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에 일곱 집사를 세우면서 오늘날 안수 집사죠. 육 장 사 절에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리라. 육 장 사 절에 육군 사관학교로 외워주세요. 육 장 사 절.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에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겠다. 상무도 아니고 전무. 예수님은 사장, 회장. 우리는 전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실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도피하는 믿음입니다. 도피한다는, 오늘 여기 제사장과 레위인이 피해갔죠. 이게 도피하는 겁니다. 본문을 봅시다. 제사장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에서 어떠한 것을 느낍니까? 어떠한 것을 느낍니까? 느낍니까? 느끼하게 느끼지 말고 진솔하게 느끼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 문제를 정면으로 맞지 못하고 피해가서는 더 큰 나의 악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소극적이고 비겁한 우리 신앙인의 느낌을 버리고 맞닥뜨리길 바랍니다. 국가 안보, 국가가 어렵고 이웃이 어렵고 사회가 어려울 때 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기도와 실천으로, 말씀으로. 어떤 문제가 우리에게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피하려 하면 우선 우리의 일신상은 편할 수 있지만 그 문제를 피해가면 나중에는 더 큰 문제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진입을 앞뒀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피했을 때 여호수아 갈렙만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믿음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자칫 불행당한 이웃을 보면서 모른 채 하면서 본문에 나타난 제사장과 레위인을 손가락질하던 저희 우리가 아니었는지요. 그들을 욕하기 전에 우리 자신의 신앙생활을 한번 돌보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혹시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그 말씀을 실천하지 않고 있었던 나는 아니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능력과 지혜가 무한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우리는 피하면서 다니지는 않았는지요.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닥쳐올 때 도피하려고만 하지는 않았는지, 우리 성도들은 이제 그러한 거짓된 신앙을 버리며 하나님 앞에 이기적인 믿음을 버립시다. 실천하는 믿음을 가집시다. 도피하는 믿음을 버립시다. 그래서 우리는 도망자의 신분에서 이기자의, 이기자가 아니고 이기적인 믿음에서 이제 하나님만을 드높이는 사나 죽으나 그의 것이라고 고백하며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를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나의 달려갈 길, 주 예수께 맡긴 사명, 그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위해서 오늘도 달려가고 내일도 달려가고 옆으로 쉬면서 앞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마칩니다.
아멘.